팀원을 주세요. 아씨, 이렇게 가는 거야? 아니, 스쿼드를 하는데 이렇게 혼자 매칭을 잡아줘 버리면 어쩌라는 겁니까? 에? 죽으라는 겁니까? 빨리? 에? 팀원들과의 단결, 협동심, 이런 연계 플레이 이런 거를 하려고 지금 스쿼드를 한 건데 이런 난관을 헤쳐나가는 게 또 묘미 아니겠어? 일단은 저기까지. 아이고, 타. 너무 먼데 이거?
Nope. Nope.
총소리 참 더럽게 크네 이거. 아이씨, 서클 진짜 거지 같네. 아이씨, 그냥 타 그냥. 소리 난다. 저쪽이다. 좋다. 아, 넌 씨, 제가 살렸다. 이쪽에도 하나 있네. 조금 막아놓자. 어디냐, 씨. 어디서 쏘냐? 아, 저기 하긴. 여기 가까이 있는데. 애답도 있고 아주 난리도 아니네. 저기 하나 있다.
뚝배기.
하나 컷. 내 팀이 안 될 거면 죽어라 그냥. 연막 깔았다. 연막 깔았어. Yes! Yes! 제가 와씨, 얘 여기 있었어. <laughs> 아, 여기 있었어. 너 뭐하냐? <laughs>